사도행전 3장 16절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복되게 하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이 되도록 우리를 축복하소서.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처럼 구걸하는 인생이 되지 말게 하소서. 도울 힘이 없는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전능하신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소서. 사람 개인에게는 능력이 없으나 예수의 이름에는 능력이 있으니 예수의 이름을 믿고 단단히 붙들게 하소서. 살리는 것은 예수의 이름이니 그 이름만을 단단히 붙잡고 그 이름으로 말하고 그 이름으로 살게 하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는 천사보다 못합니다. 천사는 영으로 살고 우리는 흔들리는 육체로 사니 심약한 우리에게 성령을 부으소서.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알기에, 연약한 것이 무엇인지 알기에 흔들리지 않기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여, 도우시는 주님을 의지하오니 사랑의 손으로 붙들어 주소서. 예수의 이름에 권능이 있고 그 이름에 생명이 있으므로 우리가 의지합니다. 우리가 그 이름을 믿고 의지하니 힘을 주소서. 은혜로우신 하나님, 앉아 구걸하던 인생을 걷고 뛰며 찬송하는 인생으로 만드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축복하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영광의 이름을 찬송하게 하소서. 멸시와 천시를 받던 인생이 주목받고 존경받는 인생이 되도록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